안녕. 오랜만이야, 형들. 최근에 백신 2차를 맞아갖고 몸이 좀 안 좋아갖고 영상을 못 찍었어. 자, 오늘 한번 우리 오랜만에 영상을 재미있게 찍어보자고. 근데 좀 오랜만에 라고 하긴 좀 그런데 이거레일 띵겼잖아. 근데 오늘 장이 영 안 좋더라. 일단은 오늘 전체적으로 시장이 좀 무너진 하루였지. 아무래도 저번부터 얘기를 계속 하지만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 3050을 지금 상방으로 놓고 그 근방에서 계속 지금 맞고 떨어지는 형태가 발생하고 있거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금 1000 위에서 마무리를 하긴 했지만 언제든지 900 중반까지도 생각을 해야 되고, 일단 오늘 매동 같은 경우 상당히 안 좋네. 매동이 일단 개인만 샀고, 개인만 8,500억 정도 샀고, 외국인하고 기관이 쌍끌이로 매도를 했어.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한 300억 정도 조금 들어오기는 했는데 사실상 거의 관망세라고 봐야 되겠지. 그리고 좀 중요한 선물 포지션 같은 경우는 오늘 외국인이 거의 1조 이상 던지고 기관이 좀 많이 받았지. 글쎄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확실히 크게 상승을 한다라고는 절대 말 못하고, 하방으로는 2900 최하 20에서 30까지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아무래도 지금 국제 이슈도 그렇고 곧 FOMC 회의록도 발표하고 거기에 따라서, 근데 되게 웃긴 게 지금 미국 시장은 좀 잘 가고 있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완전 똥이잖아, 똥. 진짜 너무할 정도로 디커플링 현상이 발생을 하니까 사실상 다들 느낄 거야. 아, 접고 진짜 미장을 가야 하나라고 다들 느낄 거야. 근데 이게 조금 더 심화돼가지고 물량을 조금 더 받아내는 현상이 나올 것 같아. 그게 이제 11월 초반까지는 어느 정도 그게 나오다가 중후반부터는 반등을 하지 않을까 싶어.
이제 어제 같은 경우 삼전이 꽤 좋았거든. 근데 사실 조금 삼전이 좋았던 모습을 보고 불안하기는 했거든. 7월 말에 있었던 외국인들이 이제 불트랩을 썼다고 그러지? 이렇게 확 사면서 올리는 척 하면서 그대로 꽂아버린 그때 다들 기억할 거야. 그게 약간 좀 생각나는 그런 하루였거든. 그래서 일단 개인적으로 생각하기를 좀 며칠 더 지켜봐야겠다 했는데, 일단 오늘 하루로 봤을 때는 어제 올린 거 다 밀어버렸지. 또 이제 6만 전자가 코앞인데, 글쎄 삼성전자로 주가를 어, 말 그대로 코스피를 컨트롤하는 거를 언제까지 할지 모르겠네. 현재로서는 쉽게는 못 올라갈 것 같아. 삼성전자가 워낙에 개미들을 많이 태우고 있어서 상식적으로 그 많은 개미들에게 수익을 안겨주겠어? 쉽지 않지. 특징주라고 해야 되나? 사실 오늘 같은 경우는 특징주가 그렇게 눈에 띄진 않더라고. 시총 상위주 같은 경우도 대체적으로 다 패대기를 치는 그런 현상이 보였고, 특히나 엘지화학은 아주 작살이 나던데, 오늘 5% 빠졌던데. 일단 오늘 카카오페이가 상장을 했는데 장 시작하자마자 23만원 근방까지 그냥 폭등을 하더라고. 그리고 나서 쭉 하고 떨어져서 마무리는 19만원 이상에서 하기는 했지만, 글쎄 카카오페이가 카카오뱅크를 보면 카카오페이의 미래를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카카오뱅크는 오늘 같은 경우 많이 빠졌지. 상당히 많이 빠졌는데 카카오페이 역시 말도 안 되는 고퍼를 적용받고 있기 때문에 글쎄 현재 가격을 유지할 거라고는 아무도 생각하지 않을 거야. 일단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카카오페이가 이슈몰이를 했잖아. 근데 마지막 남은 거는 글쎄 올해가 될지 모르겠어. 올해가 될지 내년이 될지 모르겠는데 이제 대어라고 그래야 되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남았는데 그 전에 과연 엘지화학 주가를 한 번 더 펌핑을 해줄지 아니면 이대로 무너뜨릴지 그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네. 그 펌핑을 받겠다고 그거를 먹겠다고 들어가는 건 조금 위험해 보이고 그냥 관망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나중에 LG 에너지 솔루션이 어떻게 될지 그거나 좀 참여를 하면 해볼까? 글쎄 지금 LG화학을 섣부르게 좀 빠졌다 싶어서 들어간다? 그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
그리고 이제 곧 리니지 W 기대를 받아서 NC가 최근에 뭐 50만 원 중반까지 떨어져서 주가를 지금 60만 원 중반까지 올리기는 했어. 근데 과연 리니지 W가 뭐 얼마나 개선될까? 음, 그런 얘기 있잖아. NC가 NC했다. 이번에도 그럴 것 같거든. 글쎄, 별로 내가 NC를 50만 원 중반에 다시 담아서 단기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 리니지 W에 관련된 기대감을 먹을 만하다 했는데 이제는 던져야 될 타이밍인 것 같아. 이제는 그거를 굳이 결과를 볼 필요는 없어. 지금 현재 단기적으로 많이 올랐기 때문에 충분히 마무리하자고. 마무리해갖고 쏠쏠하게 수익을 챙기는 게 좋아 보여. 요즘 진짜 혼조 센 것 같아. 뭐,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내가 나름 주식을 하면서, 꽤 장세, 장세를 그렇게 완벽하게 예측은 못하기는 하지만 요즘같이 조금 장세를 이렇게 읽는 흐름을 보는 그게 어려운 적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 그래갖고 최근에는 그래서 좀 많이 실패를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일단은 올 연말에 살짝 기대되는 부분이 있기는 하거든. 우리나라 아무래도 좀 개인들이 좀 많이 나가 떨어지는 그런 현상들이 발생을 한 후에 이제 외인 기관들이 본격적으로 올려주지 않을까? 그거 한번 기대를 해보고 있기는 한데 모르겠네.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 아무튼 오랜만에 지금 시장을 쭉 봤는데 사실 좋지가 않네. 좋지가 않고 이제 다들 코인이니 미장이니 떠나는 심정 충분히 이해가 되거든. 그래도 일단 주식 갖고 있는 입장에서는 하루하루 조금씩 주식장을 읽어보려고 노력을 해보자고. 뭐 주요한 내용은 사실상 오늘 별로 없었어. 오늘은 떨어졌고, 그리고 당분간은 3050에 천장을 갖춘 하방은 2920에서 30 안쪽에서 왔다 갔다 하는 박스권일 것이다. 이게 오늘의 결론이야. 자, 고생했고 우리 내일 보자고. 안녕.